스위스에서부터 시작한 3주간의 신혼여행 일정이 벌써 중반을 넘어서고 로마까지 왔어요. 피렌체에서의 예쁜 기억들은 잠시 넣어두고 로마 구경을 시작했는데 엄청난 사실들을 알게 되었고 충격에 휩싸이게 되었어요. 과연 무슨 일들이 있었던 걸까요?
S K Married Couple.
아까 너의 백팩을 보고 따라왔는데 자물쇠를 보고 뒤돌아서 갔어.
진짜로? 이 새끼가.
나는 절대 소매치기를 당하지 않는다. 이게 바로 로마역의 이 느낌이에요. 마스크 빼도 돼, 오늘? 근데 마스크를 쓰고 있겠어. 왜냐면 내 얼굴을 보면 항상 다들 도를 하십니까도 다 나한테 하고 모든
왔다 왔다. It's very, very heavy.
네.
Yeah.
어떻게?
Thank you. 아저씨 너무 친절하신데.
그러니까
이게 로마입니다. 피렌체랑 너무 온도 차이가 많이 나는데? 여기 수상한 사람들도 많고.
나 마스크를 계속 쓰고 다녀야 되나?
비둘기 아저씨가 착하게 느껴져.
이 아저씨 착한 거야. 3유로 가지고 갔으면.
할 수 있겠어? 이야. 로마 좀 활발하네?
내가 꿀팁 알려줄게.
어?
눈을 마주치지 마.
마주치마? 마주치면 어떻게 돼? 뭘 봐! 이러면서 쫓아.
아니, 다 웃어주던데?
아, 그래? 그래도 로마에서 이 정도면 대박이야.
와, 로마에서 이 정도면은 <laughs> 최고급이다. 근데 이게 3박에 100만 원이 넘지?
넘지.
와, 로마는 진짜 깡패야. 너 방구 끼지 마라, 진짜 좁으니까.
뭔가 방구 안 끼? 나는 원래 방구 같은 거 끼는 사람이 아니에요.
똥을 싸니까.
원래 쌀 줄 몰라.
똥을 부룩부룩 싸니까.
화장실 좀 이따 야, 화장실 왜 이렇게 넓어?
<laughs> 한 명 화장실에서 자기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화장실에서 자기 가위바위보.
<laughs>
너 화장실에서 자기.
나 궁금한 게 있어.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건지 이렇게 하는 건지 이렇게 하는 건지 몰라.
넌 한 번도 써본 적은 없어.
아, 궁금하네.
궁금하면 해봐.
오, 여기도 이렇게 있어.
오, 눈꼬를 닦으라고? 피렌체에서부터 들고 온 감자칩 진짜 맛있어. 이제 먹어보는데. 계속 끌어안고 왔거든요, 이거. 아니, 나 이거 피렌체에서 산 것도 아니네?
밀라노에서 산 거 같은데? 바깥에 view 좀 볼까? 테니스장 view예요.
에이, 뭐야, 에이.
학교인가 봐. 얘들이 테니스 치고 엄마들이 여기 기다리고 있네.
우와, 학교가 진짜 예쁘다.
예쁘다고?
아, 이런 학교 다니면은 열심히 놀았을 텐데. <laughs>
어, 뭐야, 태권도가 있어.
나 태권도랑 이거 찍어줘라.
이게 쪄져? 어.
자랑스럽지.
<laughs>
아무도 날 소매치기 하고 싶지 않겠지. <laughs> 소매치기 당할까봐.
카메라도 놓고 왔고 지금 한식을 못 먹은 지 좀 너무 오래돼갖고
나 떡볶이 먹을까? 라면 먹을까? 찌개 먹을까?
다 먹어?
아, 맛있겠다.
걸어가긴 좀 힘들 것 같은데.
버스 탈까?
버스 티켓을 어떻게 사는 거야?
동전 내면 되는 거 아니야? 패스권.
어? 패스권? 토큰 사야 되나? 토큰? 자, 여기 봐봐. 얼마나 여기가 위험한 동네인지.
어머나, 이거 가져가려고?
야, 이렇게 위험한 동네야.
와, 너 이것도 스토리 해야지. 너 이상한 것만 올리잖아.
야, 그거 올려야겠다. 올렸어. 로마가 이렇지. 밀라노가 엄청 좋은 거였네.
근데 난 로마도 괜찮긴 한데.
티켓 나 이제 잘 살 수 있어.
나도 살 수 있어.
잠깐만. 72시간, 48시간, 24시간.
잠깐만.
72시간 어때?
우리가 몇 번 탈 것 같지, 이걸로?
우버가 없으면 계속 이거 타야 돼.
그래.
그 다음에 이거 넣으면 돼? 나왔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지금 한식을 먹기 위해 <laughs> 지하철 티켓 사갖고.
자, 이제 또 다시 거기 따라가는 거야.
내가 해볼게.
뭐야, 저 아저씨 그냥 들어가네?
카드가 있어, 카드.
교통카드가 있네? 넣어봐. 야, 안 나오는데? 자. 잠깐만. 아, 이게 있네. 아!
지하철 티켓 사기 성공! 로마 되게 막 약간 번쩍번쩍할 줄 알았어.
약간 번쩍번쩍하지? <laughs>
나는 로마에서 이제 지하철도 탈 수 있는 사람이야. 모나리자 아줌마.
모나리자, <laughs> 무슨 모나리자야.
모나리자 아닌가? 아, 눈썹이 있으시구나. 왜 가슴에 털이 났지?
다람쥐, 이게 다람쥐. 가슴에 털이 난 게 아니고. 무슨 가슴에 털이 나.
깜짝 놀라.
아.
돌을 왜 이렇게 놨지?
내가 검색해보면 그거 있었다. 지하철을 많이 못 뚫는데 탔다 하면 유적지가 나와서.
와, 대박. 진짜?
거의 뭐 로마는 유적의 도시지.
우와. 우와, 신비로운 그거구나.
이거 봐. 그래서 이렇게 다 해놓은 거야.
우와, 이게 뭐 유적이야, 근데? 돌이잖아.
여기 옛날에 뭐가 있었던 거지, 건물이. 뭐 성벽이 집터인지 뭔지 하여튼 성벽이.
아, 진짜? 여기서 가면 가까워?
자, 왜, 잠깐만.
아리랑 식당.
아리랑? 일단.
아리랑. 와, 이거 뭐야, 야. 뭐 희한하게 생겼어.
이게 뭐야?
뭐야, 이렇게 피해.
이거 <laughs> 공사 중이야.
이거 사기네. 동네들이 정말 오래됐구나.
분수도 있고. 이제 인도로 가자, 인도로.
인도, 인도, 인도 사이다.
한식 마지막으로 먹은 게 언제야?
나는 근데 그린델발트에서 계속 콩라면을 먹긴 했거든?
라면 빼고. 라면. 야, 근데 좀 멋있다, 건물이.
우와, 진짜 멋있어. 이거 봐.
야, 근데 피렌체랑 느낌이 확 다르긴 하다.
다르니까 재밌는 거지.
매력적인데? 사진 찍어? 여기는 횡단보도가 아예 없네.
그치?
이제 여기서 건너야 돼.
목숨 걸고 건너야 되네. 저 사람이 지금 막아주고 있거든? 와, 이거 대박이다.
저기 빨간불 됐다. 아, 저기 있네. 횡단보도가 있었네. 아, 횡단보도 있었네. 자.
생각보다 희한하네. 여기는 어딘가에 덩그러니 펑. 와, 이거 무슨 소리야? 우와.
아, 대박.
이제 도착했다고 뜨거든? 아, 여기 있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그래서 한국말로 인사해도 돼?
이세요도 붙어있네.
뭐야? 아니,
예. 네, 한국말을 굉장히 잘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맛있겠다.
신혼여행이죠?
네?
네. 어떻게 아셨어요?
예.
자유여행이시죠?
네.
예, 자유.
빡빡하게 안 보죠?
네.
네, 조금 빡빡해요.
네. <laughs>
빡빡하게 보면은 싸움 나.
예. 아, 네, 그래요?
그것만 조심하세요.
네.
아.
내가 신혼여행 많이 보는데
네.
네.
예.
가끔가다 이제 와서 밥도 안 먹고 가는 팀도 있고 그래.
많이 싸운다 그러고.
근데 여유 있게 신혼여행을 하면 반은 보고 반은 보지 마.
그래요?
그래서 그냥 여유 있게 하셔야 돼.
오늘 일정이 여기 아리랑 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laughs>
<laughs> 와, 나 미치겠다. 나 떡볶이 먹어야 될 거. 아, 아니다.
된장찌개, 해든 모든 김치전골. 야, 그리고 일단 한국말로 대화를 하니까 너무 좋아.
그러니까. 와, 이렇게 반가울 수가.
아, 떡볶이가 나왔어.
로마의 떡볶이다. <laughs>
로마 볶기. 매콤하네.
맛있어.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떡볶이 맛있네.
진짜 맛있지? 어떻게 해?
왜 이렇게 맛있지?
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다.
아우, 이런 말이 좀 오랜만에 나오네.
잘 드셨어요?
아, 예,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아이고, 제가 하는 그 채널이 하나 있거든?
네.
예.
구독자 한 450명 돼요.
우와.
구독 좀 해달라고.
아, 당연하죠.
저 구독하겠습니다.
바로, 바로
<laughs>
정하나라.
하겠습니다.
예.
구독만 해주시고.
자, 로마에서 어디 갈 만한 데 뭐 추천 한번 해주세요.
어디?
아.
로마?
예.
그럼 저거 잠깐 앉으시죠.
아, 잠깐 안 돼요? 예.
기본적으로 콜로세움이죠.
콜로세움.
네.
그리고 포로 로마노, 공화국 광장, 트레비 분수, 스페인 광장, 판테온, 바티칸.
예, 거리예요?
밤에 안 무서워요? 이 친구 하도 걱정을 해가지고.
아니, 대로나 불이 켜져 있는 데로 다니면 문제가 없어요.
아, 그래요?
아, 나쁜 놈들 없어요?
응.
계속 걱정해요.
그러니까 이제 골목길로 가지 마시고.
아, 나쁜 놈들이 있어요?
그리고 관광지 같은데 이제 옛날엔 소매치기 했는데 지금은 이 둔기로 치고 돈 뺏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돈을 빼세요?
예?
그런 경우가 있어요.
빡치기를 해요?
이제 숙소에서 안 나오겠어요. 큰일 났다.
택시 타고 집에 가야 돼.
<laughs>
아니, 대로에 불 켜진 데로 가면 문제가 전혀 없어요.
<laughs>
아, 큰 길로만.
아,
괜찮아요. 뭐 또 사람 많아요.
아, 그쵸?
진짜
밤이라도 사람 많아요, 이게.
나 머리통 단단해.
머리통 단단해서 괜찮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어? 벌써 어두컴컴해졌네?
<laughs>
야, 큰일 났다.
가다가 이제 그 대충 보면은 오른쪽에 콜로세움 이렇게 보여.
보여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와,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세요.
내가 얘기했지, 무섭다고.
둥기는 처음 들었어, 나 지금.
아, 여긴 너무 대도시다. 야, 뒤를 조심해.
<laughs> 너 왜 극도의 긴장을 하고 다녀, 지금?
야, 긴장해야 돼.
야, 이거 무슨 신혼여행이 아니라 이거 무슨 유령의 집 같아.
유령이 차라리 낫지.
<laughs> 아, 맞네?
유령은 때리진 않지.
놀래고 끝나는구나.
빨리 방에 가자.
야, 뭘 빨리 막 놀아야지.
여기 길이 멋있네.
그지? 멋있잖아.
뻑치기 당한대, 여기 있으면.
빨리 와, 빨리 걸어야 돼. 여기서 그렇게 멍 때리고.
안 당해.
저기 사장님이 콜로세움 가다 보면 보인다 그랬는데.
거의 다 왔어.
나 비둘기 아저씨가 진짜 착한 거였어.
아저씨 괜찮아.
그 정도면 일해서 돈 버는 거였네.
그래, 그건 돈 버는 거야.
야!
아, 깜짝이야! 뭐야? 진짜 놀랐잖아.
<laughs> 미안해. 잘못했어.
내가 복수한다.
콜로세움이 이거구나.
멋있다.
멋있지? 이거 보러 오는 데야.
아, 그래?
어. 가자.
가자고? 나 사진 찍어줘야지.
이제 가야 돼. 사진 찍어줘. 어, 빨리 찍고 가자.
아, 야, 즐겨.
위험해 지금.
이거 피. 뻥이야. <laughs> 눈 돌아가겠다.
여기서 이제 집에 어떻게 가는 거야? 빨리 집에 가야 돼. 여기도 축구 난동이 벌어졌어.
야, 왜 우리 가는 곳마다 이래? 진짜 좀 이상한데?
물 사가자.
탄산수 마시자.
탄산수? Sparkling water인가?
Yes, sparkling.
Sparkling water?
Week is good for you because it's more cold.
아, more cold?
Yes.
아, 오케이.
Yes. Maybe beer.
Beer?
Yeah, just looking, no problem. Just look. <laughs> It's like it's sweet, sweet.
아, sweet?
Yeah.
I can't drink.
Ah, no, no alcohol. Maybe chips, chocolate, something.
Just water.
It's okay. It's okay. Just I talk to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Good night.
내가 여기 들어가지 말랬지?
친절하게 이렇게 오라고 그래놓고 술 사라 그러고 초콜릿 사라 그러고.
물도 조그만 거 못 사게 해. 물을 지금 7천 얼마 주셨어? 8천 얼마.
만전이 우리 가는 곳이 만전이야.
만전.
아까 불러왔잖아. 저 미친, 저 새끼.
폭행하고 꼼짝 못하게 한 뒤 이탈리아나 프랑스 등 유럽에서
집에 가자.
혼자가.
이렇게 로마에서의 일정이 시작되었고 모험은 계속됩니다. 쭉.
구독, 알림 설정하고 다음 여행도 같이 가요.